무언가를 새로 시작한다는 거, 그 마음을 먹고 실행한다는 거, 그거 참 어렵죠? 저도 그랬어요. 어쩌면 회사 다니는 십 년 내내 저는 저만의 카페를 소망하고 기대하며 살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에는 카페가 무척 하고 싶었지만 이게 될까? 하다가 마음이 어떡하지? 부모님 반대에 또 무너지고, 아니야, 그래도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해보고 아니면 다시 시작하면 되지. 이렇게 머릿속에 찬성과 반대가 싸우는 시간들도 꽤 있었어요. 여러분도 지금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나요? 저도 그랬는데요. 막상 해보니 시작이 반이란 말은 맞더라고요. 지금부터 꽃길만은 아니었지만 제가 카페를 하면서 겪고 웃고 웃었던 얘기들을 들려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나는 어렸을 때부터 무언가 먹는 것과 맞는 것을 참 좋아했다. 고등학교 때 맥도날드 치즈버거가 너무 맛있어서 햄버거를 들춰보아 양파를 케첩에 볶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햄버거를 만들어 친구들과 나눠 먹기도 하고, 더운 여름엔 빙수가 좋아 급식에 나온 우유팩을 얼리고 비비빅을 살짝 녹여 찬장에 있는 엄마 미숫가루를 솔솔 뿌려 먹기도 했다. 그렇게 무언가 조물딱조물딱 만들기가 좋았던 나는 찰떡 같은 직업이 맛있는 것을 만드는 음료 개발자란 직업을 만났는데, 원료들을 하나하나씩 먹어보고 원료를 조합하여 베이스를 만들고 그 베이스로 시즌에 맞는 음료나 디저트를 만들어 세상에 출시하고 어렸을 때 좋아했던 일을 계속할 수 있는 게 직장생활 내내 행운이란 생각이 들었다. 국내 맛있는 카페나 새로운 메뉴들을 모두 먹어보고 만들고 미국과 일본 새로운 카페를 하나하나 다니고 한국과 다른 우유를 먹어본다던가 우유로 만든 음료를 비교해보는 일 또한 나에게 많은 배움을 주는 일들이었다. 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해도 회사는 회사, 선후배 의견을 조율하고 권위적인 조직생활에 지쳐갈 때쯤 언제부터 내 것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늘 간절했다. 간절한 마음은 있었지만 안정적인 소파에서 불안정한 흔들의자로 갈아타 앉아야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나 역시 쉽지 않았다. 그때 당시 일곱 평 가게를 만들었던 칠천만 원. 그때는 칠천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 생각지도 못하고 벌 수 있다는 생각만 했던 것 같다. 지금 생각해보면 칠천만 원의 원금 회복을 하려면 이 년 동안 매달 삼백만 원을 꼬박 저축해야 되는 돈인데, 그래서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하는 거겠지? 권리금, 보증금, 인테리어, 장비, 가구, 소품, 원료 이렇게 칠천만 원이 고스란히 들어간 망원동 일곱 평 내 첫 가게는 나는 내가 처음에 이 가게를 차리고 싶어 했던 마음 그대로 맛에만 집중했다. 과일도 최고급으로, 빙수 위에 올려지는 팥도 몇 번을 삶아내고 식히고 하는 과정을 반복하고 포도빙수 하나를 만들기 위해 캠벨 포도와 한 송이를 휴롬에 짜내어 얼음 위에 얹혀서 나가기도 했다.
그때 내가 지키고자 했던 신념은 맛있으면 찾아온다, 정성을 알아줄 날이 온다는 건데, 그렇게 해서 모든 장사가 잘 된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순간들도 있고, 나는 이렇게 하는데 손님이 안 오던데요? 하는 사장님도 봤다. 매장이 입소문이 나는 건 당연히 시간이 걸린다. 하지만 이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면 정성은 죽어라 들이는데 매출이 떨어지고 입소문이 안 나면 운영하는 사람이 재미가 없어 지치는 시간들이 온다. 나 또한 빙수로는 잘 됐지만 두 번째 비장하게 시작한 그 당시 너무나도 낯선 메뉴인 그릭 요거트 전문점은 여러 잡지나 매체에 소개된 소문난 잔치에 비해 매출이 좋지 않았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도 마케팅이나 홍보에 집중하지 않아도 되는 첫 자식인 도쿄빙수가 잘 돼서 그런 것을 생각하지 못했는데, 두 번째 그릭 요거트는 인스타그램, 네이버 플레이스, 블로그 등 마케팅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한다는 반성이 된다. 조세호가 했던 유명한 말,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소비자가 무조건 내 가게를 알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 잘못된 생각이다. 소비자에게 내 가게를 적극적으로 알려야 한다. 당연히 에스엔에스로 내 메뉴를 알리고 고객과 소통하고 요즘에 많이 보이는 여러 플랫폼 등에서도 우리 가게를 알려야 그나마 고객이 들어온다. 나는 카페 운영의 가장 중요한 것은 맛과 홍보, 고객과의 소통이라고 생각한다. 단골은 소통으로 유지하고 신규 고객은 홍보로 끌고 와야 카페가 살아날 수 있다. 저는 지난 십 년 카페를 운영하며 내 것에 집중하느라 세상과 소통하지 못하고 내 일에만 빠져서 지난 시간이 있었어요. 이제 십 년 차가 되어 눈앞에 나무보다 멀리 숲을 바라보니 카페 운영과 더불어 에스엔에스로 카페 사장님들과 소통도 하고 유튜브로 내 인사이트를 나눠야 하는 그런 시간이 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십 대라 이십, 삼십 대처럼 쉽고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씩 배우고 실행하려 노력하고 있어요. 그간 울고 웃었던 십 년의 경험을 조금씩 나눠볼 생각이니 새로 시작하는 맘에 위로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